안녕하십니까, 전천후입니다. 2017년 4월 29일 토요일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말 경마지만 이번 주는 출전마가 지난주와 거의 비슷하게 출전마 자체는 월말이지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 혼전도가 좀 높은 경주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최근 추세가 조금은 이제 저배당으로 가는 그러한 이제 추세가 오고 있죠. 이번 토요 경마도 보면 큰 고액 배당이 물론 나오겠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는 인기권 마필들 중에서 잘 한번 선택을 하신다면 또 좋은 성적 일궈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 양일간에 거쳐가지고 전천후가 또 좋은 경주들을 많이 또 적중을 해드렸고, 특히 뭐 중배당이나 저배당까지도 잘 엮어드리면서 또 승부경주까지 이어갔던 지난주 한 주였습니다. 먼저 오늘 백마왕 전문위원회 이제 승부경주가 2경주, 5경주, 9경주가 되겠습니다. 2경주, 5경주, 9경주 백마왕 전문위원회 이제 승부처가 되겠고, 전천후는 4경주, 7경주, 8경주입니다. 4, 7, 8, 10. 그 중에서 7경주가 준 메인, 10경주가 메인 승부처, 그리고 이제 제주는 5경주와 6경주 두 개의 제주 승부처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번 1경주, 자, 경주거리가 1000m입니다. 실전 경험이 많지 않은 마필들이 대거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1번 게이트에 있는 엑설런트 퀸. 자, 데뷔전에서 기본적인 발주 능력까지 뽑아내면서 입상을 했죠. 요 마필 같은 경우는 소속조에 있는 스페이스타, 그리고 우리의 행복이라는 소속조 마필과 같이 병합을 때려주면서 또 컨디션 자체를 많이 끌어올렸기 때문에, 자, 1번 게이트, 뭐 돈 주고 살 수 없다는 1번 게이트 이점을 맡고 있다는 점에서 엑설런트 퀸을 관심마로 볼 수가 있겠고, 후차권 도전 세력들을 본다면 3번 슈퍼플라이, 여기에 지난번 데뷔전에서 막판 외곽에서 추입력을 이끌어냈던 4번 참빛, 그리고 이제 최외곽에 있는 마필이죠. 게이트 자체는 다소 좀 불리하지만 1200m까지 뛰어봤던 11번 클레오까지 한번 공략을 해볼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1경주 다음에 이제 백마왕 전문위원회 이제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제주 1경주는 경주거리가 800m 레이스를 맞이하고 있는데, 자, 오늘 토요경마 제주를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마필들의 능력 우열이 좀 드러나는 레이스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제주도 큰 2번 마필을 노리기보다는 인기권 마필들 위주로 다소 좀 공략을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먼저 4번 신의 보물, 최근 이제 3창만 두 번 갖다 대고 있죠. 자, 요 신의 보물은 순간적인 스피드까지 앞세우면서 선두권 충분히 가세를 해볼 수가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4번 신의 보물을 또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3번 칠성대로나 아니면 외곽에 있는 10번 용현성까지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주 2경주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제주는 2경주와 3경주가 모바일 배팅 경주, 최단거리 400m를 맞이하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신마급의 마필은 이제 1번, 2번, 3번, 안쪽에 이제 1번, 2번, 3번이 이번에 데뷔전을 맞이하고 있는 신예 마필인데, 그 중에서 이제 2번 행운목의 주행검사 모습이 비교적 좀 여유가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고, 기존에 뛰었던 마필 중에서는 이제 4번 무한명장, 기본적인 이제 스타트 능력을 충분히 또 뽑아낼 수 있는 경쟁력을 지니고 있고, 자, 5번 인자요상까지도 한번 4번 무한명장에 붙여볼 수 있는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서울 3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300m, 국내산 6등급 레이스. 자, 비슷비슷한 전력을 갖춘 마필들이 나오고 있는데, 먼저 이제 기수의 교체 부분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 또 많은 관심을 끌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이 3번 햇살 왕자입니다. 일단은 이제 지난번 경주는 게이트가 이제 외곽으로 밀려난 상황이어가지고 초중반부터 선두권에 가담을 하지 못했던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에 올라왔을 때의 끝걸음은 충분히 살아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마필인데, 자, 페르비시 기수의 기승입니다. 3번 햇살 왕자의 기대치가 상당히 높아 보이고, 여기에 이제 1번 웰빙조이, 요 웰빙조이도 빠른 마필이 없는 관계로 인해 가지고 선두권 충분히 또 모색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6번 슈마까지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 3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한라마 2등급 레이스. 자, 3번 존도 유망이라는 충마급의 마필이 나와 있다. 지난주 1200m 레이스를 뛰면서 입상을 했죠. 부담 중량 자체가 소폭 증가한 부분은 있는데 일단은 뭐 편성 자체로 봤을 때는 직전에 거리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선전의 기대치를 자, 충분히 높여 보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이 3번 전도 유망입니다. 그리고 이제 외곽에 있는 7번 보리, 그리고 8번 상승 전력도 1200m 레이스를 뛰어봤다는 점에서 아무래도 뭐 900m까지 뛰었던 말들보다는 1200m 뛰어본 이 7번과 8번 쪽으로 좀 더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서울 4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000m 국내산 5등급 레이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전천후가 준비한 첫 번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 첫 번째 이제 승부 경주인데, 자, 비슷한 능력을 갖춘 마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레이스에서 전천후가 요 마필의 변화가 이 훈련 때 충분히 왔다, 이렇게 캐치를 했던 마필이 이번 경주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4경주를 이제 전반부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아마도 이번 레이스에서는 이 마필 자체가 강하게 인기마로 팔릴 것 같지 않은데 충분히 이번 경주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을 만났다는 점에서 바로 4경주는 배당권에 있는 마필 한번 노리면서 들어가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 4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800m 3세 이상마 레이스. 일단은 뭐 이번 경주는 능력이 있는 마필들이 이제 같은 경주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7번 한라고원, 최근 두 번의 경주를 보면 직선 이후에 충분히 여력이 있는 발걸음을 이끌어내면서 올라오고 있는 7번 한라고원. 자, 기본 순발력까지도 갖춘 마필이라는 점에서 차분한 전개 속에서 막판에 뒷심을 또 이끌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7번 한라고원을 관심마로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붙일 수 있는 마필이 3번 풀파워, 그리고 외곽에 있는 10번 보금산. 자, 이 보금산 같은 경우는 지난번 공백이 있었던 마필이었지만 상당히 기본기가 있는 그러한 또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정상적인 출전 주기를 맡고 있다는 점에서 관심을 충분히 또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주 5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900m, 3세 이상마 승부경주. 자, 이번 제주 5경주를 또 전천후가 오늘 이제 제주 교차 경주의 승부처로 지정을 했는데, 자, 기본 사이즈가 되는 마필들이 많이 좀 나오고 있죠. 이러한 경주에서는 확실하게 들어갈 수 있는 마필을 안고 가면서 또 어렴풋이 될 듯 말듯한 이러한 마필들은 또 확실하게 잘라내면서 공략을 하셔야 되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레이스는 전천후가 딱 3두로 압축을 해가지고 강하게 한번 공략을 좀 해보고 싶은 레이스. 배당을 노리기보다는 인기마 중에서 옥석을 잘 가려가지고 딱 3마리 압축을 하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300m 국내산 5등급 레이스. 오늘 이제 토요경마 중에서도 비교적 이제 혼전도가 있는 경주가 바로 이번 6경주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똥말 레이스죠. 어떠한 말이 들어올지 모르는 그러한 기본기가 좀 떨어지는 마필들이 이제 한 경주에 뭉쳐있는 상황인데, 일단 뭐 게이트 조건 자체가 좋은 1번 게이트에 있는 베스트 드래곤. 이 부진마 레이스는 앞장 때리는 마필이 유리합니다. 물론 모든 경주들이 보면 앞장 때리는 마필 선두권이 좀 유리하죠. 그 중에서도 1번 베스트 드래곤의 기본 스피드를 충분히 살리면서 경주에 임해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1번 베스트 드래곤을 이번 경주 관심마로 지정을 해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3번 파티파워나 외곽권에 있는 7번 듀엘 폭풍, 8번 테이크 찬스, 11번 화이트 큐피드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러한 레이스인데, 이러한 경주에서는 이제 배팅 자금 자체를 조금 소액으로 가져가시는 것이 조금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확실한 마필이 없다면 뭐 쉬어가는 타임으로도 삼을 수가 있는 서울 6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제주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900m, 자, 3세 이상마 승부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권 마필들보다는 이제 전천후가 노림수를 가져가는 마필을 추천을 드리겠는데, 자, 지난번에도 축으로 노렸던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마필을 이번 경주 전천후가 다시금 잔뜩 노리고 있는데, 자, 지난번에 빠뜨렸던 자금 이상을 충분히 건져낼 수 있다. 지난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뛰는 거 딱 보면서 야, 이거 좀 너무 심하지 않느냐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의지가 결여가 된 마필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 마필을 이번 경주 축마로 노리면서 들어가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1200m 국내산 3등급 레이스입니다. 거리가 좀 짧은 레이스죠. 자, 1700, 1200m. 이번 경주가 이제 준 메인 승부처가 되겠는데, 인기 많은 이제 8번 정글 드리머, 11번, 뭐 12번, 안쪽에 1번까지 인기마로 팔리는 그러한 형국이죠. 일단 뭐 전천후는 이번 경주에서 배당권에 있는, 배당의 값어치가 있는 마필을 축으로 놓고 승부를 들어가는 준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8번 정글 드리머 쪽으로 일단은 원틀로 때리려고 합니다. 원틀로 때리는데 정글 드리머가 대가리는 아니고 전천후의 노림수 마필, 바로 배당권에 있는 마필을 축마로 한번 잘 선택해가지고 한번 제대로 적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7경주 경주거리가 900m, 자, 3세마 대상 경주입니다. 성산 일출배, 자, 3세 마필들만 또 나올 수 있는 대상 경주. 4번 한라시나라는 마필이 눈에 확 들어오죠. 69.5의 부담 중량을 짊어졌다가 이번에는 56kg. 자, 3세마 순말이 56kg, 3세마 암말이 55kg의 부담 중량을 짊어지는 레이스인데, 자, 부담 중량 자체의 여건이 좋습니다. 마력 경주기 때문에 4번 한라시나, 요 마필을 최대 관심마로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3번 9억불이나 외곽의 9번 동부여걸, 여기에 또 6번 천문조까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레이스, 4번 한라시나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서울 8경주, 경주거리가 1700m 혼합 4등급 승부경주. 이번 경주 뭐 출전마가 몇도 안 되는데 먹을 게 있는 레이스냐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실 가족 여러분들이 또 계실 것으로 보여지는데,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경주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경주 인기 1, 2위 마필이 들어올 확률은 높지 않다. 그 대신에 인기 1위 마필을 대가리로 놓든가 아니면 인기 2위권에 있는 마필을 축으로 놓든가, 제가 지금 상당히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작심을 하면서 이번 경주 인기 1위와 2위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 추천드려도 뭐 3쌍승식 정도나 아니면 3복승식 정도 커버하는 마권으로 추천을 드리지, 절대 인기 1, 2 마필은 이번 경주에서 전천후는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그 대신에 인기 뭐 3위나 인기 4위권 이러한 마필들 붙여가지고 승부를 걸어보는 승부 경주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 경주거리가 1700m 혼합 3등급 레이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전천후가 준비한 오늘 토요경마의 메인 승부 경주. 자, 기본적인 전력을 앞세울 수 있는 마필들이 나오는 경주입니다. 이제 후반부 마무리를 또 잘해야 되겠죠. 일단 뭐 이번 경주는 큰 이변권에 있는 마필을 노리면서 들어가는 그러한 또 경주가 이번 경주가 되겠는데, 대길 마권으로 팔리는 마필은 보입니다. 그렇지만 전천후는 이번 경주에서 대길 마권은 추천은 안 드립니다. 그 대신에 인기권에서 조금은 밀려난 상황이지만, 자, 이번에 훈련 내용이나 지난번에 뛰는 내용 봤을 때 마필의 걸음 자체가 많이 좋아졌던 마필, 바로 그 마필을 축마에 붙여가지고 제대로 한 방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주 메인 승부 경주인 만큼 또 팬 여러분들 전천후하고 또 호흡을 맞춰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11경주, 자, 마지막 경주죠. 1400m 2등급 레이스. 최근 꾸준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 이제 5번 천지가입니다. 자, 이 5번 천지가는 전천후하고 인연이 깊은 마필이 되겠죠. 요 마필이 이제 작년 11월 달에 처음으로 입상했을 때 전천후가 그때 당시에 승부 마필로 그것도 쌍까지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면서 적중을 해드렸던 마필입니다. 그때 당시 이제 복승식이 32.3배였고 쌍승식은 100배가 넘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 마필 천지가의 상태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제가 강력하게 한번 승부경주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말이 바로 5번 이 천지가인데, 자, 이번에 승군전을 치르고 있죠. 승군전을 맞이하고 있지만 5번 천지가는 자, 54kg의 부담 중량이라면 인정을 해야 되는 그러한 분위기고, 이 천지가에 붙일 수 있는 마필을 본다면 이제 4번 IM4U, 그리고 8번 영농, 10번 샤이닝 가이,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천지가에 붙일 수 있는 후착 도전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2017년 4월 29일 토요일에 시행이 되는 서울 제주 해설방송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경주만큼은 또 전천후하고 호흡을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